안녕하세요. 대리석으로 공간을 아름답게 만드는 여자 마블퀸입니다. 오늘의 컬러는 하넥스 캐스케이드 크림입니다. 인테리어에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요즘, 우리 가게에 예쁜 카운터 하나, 우리 집의 멋진 테이블로 분위기 한번 바꿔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캐스케이드 크림은 현대 하넥스 브랜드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캐스케이드 컬렉션 중에 하나입니다. 계단식 폭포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는데요. 흐르는 물을 닮아서 섬세한 패턴이 매력적인 프리미엄 인조대리석입니다. 자연스러운 물결 무늬가 투명한 칩과 어우러진 정말 고급스러운 컬러입니다. 왠지 화이트하면 기본적이면서도 차가워 보일 수 있는데요. 이 캐스케이드 크림은 화이트 웜 톤으로 부드러우면서도 세련된 공간 연출이 가능합니다. 이런 하넥스 인조 대리석의 특징을 설명해 드리자면 천연 광물과 고성능의 아크릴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선 내구성이 좋고요. 또 불이 잘 번지지 않는 내화성의 기능도 있습니다. 또 천연석과는 다르게 다양한 컬러와 패턴의 디자인이 가능하고요. 곡면 가공으로 창의적인 공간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가장 이슈인 코로나 때문에 위생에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해로운 세균과 박테리아 확산에 강하기 때문에 위생적으로도 참 좋습니다. 또 혹시 사용하시다가 긁히거나 얼룩이 생기는 경우가 간혹 있으실 텐데요. 무공질의 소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원상태로 유지보수도 참 쉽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시공 사례들 한번 보시면 가정집의 싱크대, 아일랜드 식탁, 벽체나 욕실, 현관에도 적용시킬 수 있고요. 또 상업시설의 안내 데스크나 벽체, 진열장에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사진은 브라운스톤에서 직접 시공한 사진인데요. 카페 테이블을 만들어 드렸는데 고객님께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런 대리석 인테리어로 우리 가게의 매출 상승도 될 것 같죠. 네, 마지막으로 캐스케이드 컬렉션의 다양한 컬러들 쭉 한번 보여드릴게요. 캐스케이드 크림뿐만 아니라 공간에 따라 크림, 그레이, 베이지, 화이트, 블랙으로 고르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컬러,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